원래 여러분 이 영상은 제가 끝장반 이 기라고 있거든요. 이제 일 기가 끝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영어 공부 다 같이 하는 일 년 동안 같이 하는 이제 단톡방인데, 제가 이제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단톡방 딱 한 개 있는 게 끝장반인데, 그분들한테만 비공개로 찍으려고 하다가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다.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영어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공개적으로 찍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저희가 이제 끝장반에다 이걸 찍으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제목이 전부고 방 이름이 전부인 거예요. 끝장반, 영어를 정말 끝장내 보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들어온 거죠. 근데 저는 이 끝장반 이 기를 보면서 요즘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이 일 기를 해보신 분들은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다 제가 뭔가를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여러분과의 유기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한 일 기도 한 백팔십 명 있었는데 일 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막상 끝까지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이십 명, 삼십 명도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증을 하신 분들이 따로 또 하신 분들이 있겠죠. 근데 이 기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 기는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이 진짜 한 똑같이 참여 인원은 비슷해요. 한 백팔십 명, 백육십 명 정도 되는데 그거에 한 두세 배 되는 것 같고 공부량도 진짜 폭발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많은 사람들한테 자극이 된단 말이에요. 와, 이 사람들 장난 아닌데? 정말 나도 영어 끝장내야겠다. 그렇게 다 같이 마음에 좀 불이 붙는 것 같아서 이게 혼자 있으면은 그런 으쌰으쌰 기운이 안 나오거든요. 저도 안 돼요, 잘. 근데 저도 거기 속해 있으니까 아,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저 혼자서 여러분 해보시죠 이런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정말 하겠다는 마음들이 많이 모여야 되는 건데 그게 이기는 성공한 것 같아서 이제 또 앞으로 일 년 동안 가봐야겠지만 이게 일 년이 지나도 일 기보다는 적어도 두 배, 세 배는 공부를 많이 할 것 같아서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예요. 그러니까 끝장을 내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여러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시간 확보예요. 여러분들이 뭐 운동도 있고 독서도 있고 자격증도 있고 뭐 인생에서 목표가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거를 끝장낼 거야. 난 이걸 꼭 너무 이루고 싶어. 지금 이제 영어가 메인 주제인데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 그러려면은 진짜 여러분 퓨처 셀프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는데 우선순위 세 개로 정한 다음에 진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건 일 순위로 놓고 그거에 시간 확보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던 안 하던 간에 시간 확보가 안 되죠. 그러니까 내가 안 했어. 계획은 짰는데 안 했어. 오케이. 거기까지도 오케이예요. 근데 내가 진짜로 계획을 짰는데도 그게 시간이 안 잡혀 있죠. 그러면 그게 이루어질 일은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깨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 은연중에, 이게 진짜 어떤 지옥 같은 얘기거든요. 우리는 은연중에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이거는, 이거는 좀 되게 정교한 단어를 찾고 싶은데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애초에 할 수 없다는 생각까지 도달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 영어를 하기로 했어. 그럼 이제 끝장반이 되게 좋은 사례인데, 근데 또 생계가 있고 내 기본적으로 내가 필수 투입해야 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먹고 사는 집에. 아니면 누군가를 돌봐야 되거나 내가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일에, 그런 일을 뺀 다음에는 나머지 시간은 우선순위 일, 이, 삼에 다 쏟아부어야 돼서 영어 같으면은 하루에 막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영어 공부가 공부이자 업무예요. 왜냐면 저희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고 대표님이랑 상의를 많이 해서 올해는 회의를 많이 쳐내고 진짜 사 순위에 있는 일들을 다 쳐내고 이 순위로 영어를 승격시킨 다음에 진짜 중요한 일이 없는 날은 일단은 계획인 영어예요. 계획에 영어를 세웠지만 영어를 못하는 날이 솔직히 더 많아요. 왜냐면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전화하다가 회의하다가 뭐 고치다가 뭐 이렇게 일하다가 보면은 영어 못합니다. 근데도 일단은 영어를 하루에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공부 시간을 잡아요. 저는 업무 시간에도 영어를 넣을 수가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기준으로 퇴근하고 나면은 퇴근하고 나면은 영어 이제 여섯 시부터 영어 시간을 보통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을 잡아 넣어요. 운동 시간도 하고. 거기에 이제 우리 딸 숙제해 주는 시간도 행복한 게 뭐냐면은 제가 우리 딸, 저희 와이프가 우리 딸 수학을 봐주고 제가 영어를 봐주거든요. 이게 너무 행복해. 요즘에 제 영어 실력이 올라와서 우리 딸한테 영어를 너무 잘 가르쳐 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행복해. 이게. 그냥 우리 딸 숙제 시간이 좀 기다려지는 정도예요. 우리 딸도 제가 기운이 이게 긍정의 기운이 넘치잖아요. 얘도 벌써 태도가 달라. 그래서 영어 실력도 우리 딸도 빨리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끝장반 보면은 제가 이렇게 간간히 칭찬해드리는 분들 중에 다 사정이 다를 테지만 공부량 보면 막 세 시간 반, 네 시간 이래. 이런 분들 이걸 일 년 지속할 수 있죠? 영어 되죠. 이렇게 공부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고등학교 뭐, 뭐 공교육 과정에서 아니면 뭐 토익 뭐 일 년 했던 거 그런 거랑 상대도 안 되죠. 여러분 이십 년, 삼십 년 시간보다 요번 일 년 한 게 진짜로 더 실력 많이 늘죠. 그래서 안 된다는 생각부터 깨부셔야 되고, 예를 들어 삼십 분 한다? 분명히 찾으면 한 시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하냐예요. 그러니까 제가 고 대표님한테 전해들은 건데 어떤 언어학 교수님께서 언어를 배울 때, 왜냐면은 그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에 와주시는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한국말을 왜 이렇게 빨리 배우냐? 언어를 배웠을 때 그 효용성의 레벨이 다르다고. 이 사람들은 진짜 이 언어를 배우면은 자기네 나라에서 못했던 뭐 열 배, 뭐 이십 배 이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다르다고. 그게 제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근데 우리는 영어를 배운다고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또 너무 우리한테 영어가 효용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는 진짜로 여러분 인공신, 인공지능의 시대가 도래하면은 영어의 가치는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똑같은 거를 영어로 쳤을 때랑 한글로 쳤을 때랑 정보를 가져다는 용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다음에 레퍼런스 찾아다 준 거 보죠. 다 영어예요. 뭐냐면은 번역을 해온 거예요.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한글만 쓰는 사람은 여러분도 모르게 굉장히 빠르게 더 도태될 거예요. 이거는 진짜 너무 자명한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시대에는 여러분 영어 하나 꽉 잡고 있죠? 인공지능 일본어, 아니 그러니까 영어 일본어 인공지능으로 영어 한국어, 영어 중국어는 한계가 명백해. 이게 백 퍼센트 안 맞춰져요, 결국에는. 근데 영어 프랑스어, 영어 스웨덴어, 영어 독일어, 영어 Spanish, 영어 스페인말은 구십구 퍼센트까지 싱크로가 맞춰질 거예요. 그래서 영어 하나 꽉 잡고 있으면 나머지가 다 들어오게 돼 있어요. 영어의 가치는 여러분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동기부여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분들 우리나라 오면서 아 이거 한국에서 일 년 일해가면 우리 이거 오 년치 버는 거지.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고 돈을 벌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뭐 engineering field, finance field 이런 데는 심지어 또 가능해요. 미국이란 시장으로 가면 거기 가서 주니어 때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시니어 레벨 올라가면은 다섯 배까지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거긴 또 물가가 비싸죠. 물가가 비싸죠. 그렇죠? 그런 거 감안하더라도 영어의 효용성. 제가 여러분 오늘 왜 이걸 끝장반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고 싶었냐면은 진짜 인생 미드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걸 한 거예요. 제가 영어 공부를 하려고 좋은 미드를 굉장히 많이 찾아다니다가 The Good Place라는 미드를 다 봤거든요. 진짜 힘들게 봤어요. 어떻게 봤냐? 진짜 졸려요, 여러분. 일단은 저는 영어 실력이 되니까 무자막으로 봅니다. 무자막. 무자막. 근데 이거를 무자막으로 보려면 단어를 한 육천 개 이상, 칠천 개 이상은 알아야 돼요. 무자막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미드를 영자막으로 다시 봐요. 그러면 안 들린 게 다 들려요. 그 다음에 한글 자막으로 다시 보면서 영어랑 맥락을 봅니다. 되게 진짜 이게 지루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이거를 시즌 네 개를 다 봤는데 진짜 The Good Place라는 미드는 진짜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 영어 공부 안 하시는 분들도 저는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거든요. 다 보셨으면 좋겠는 게, 저는 이거 이제 무자막으로 한 바퀴 더 볼 거거든요. 저는 이런 진짜 대단한 미드는 인생에서 처음 봤어요. 그냥 인생의 정답이 나오는 드라마예요. 진짜 대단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 진짜 무자막으로 보는 기쁨은 어마어마해요. 앞으로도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도 최고의 컨텐츠를 만들겠지만 그거에 비례, 그러니까 정량적으로 그거에 몇 배 비례하게 영어로는 더, 마, 더 좋은 컨텐츠들이 쏟아져 나오고, 왜? 시장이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자본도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끝장을 내겠다? 일단은 그럼 첫 번째, 어, 그다 그 시간을 정말로 확보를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 진짜 제가 한 열 번도 더 강조하고 싶은데 내가 하루에 다섯 시간 할 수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오늘 중간에 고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왜? 영어 공부를 하다가 하도 지겨워서 진짜 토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해야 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어학연수, 교환학생, 박사과정까지 해서 캐나다, 미국, 싱가포르, 외국에서 영어권에서 오래 살아봤잖아요. 저는 지금 한 육, 칠 개월 영어 공부한 게 거기 육 년 있었던 것보다 귀가 더 많이 뚫렸어요. 왜냐면 체계적으로 공부한 건 처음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동기부여, 동기부여. 그러니까 단순히 뭐 특히 영어는 경제적 관점으로도 유리한 점이 많지만 특히 무형적 가치가 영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좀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그거를 알아야 된다. 강력한 동기를 줘야 돼요. 뭐든 간에 끝장내려면. 그 다음에 오늘은 영어니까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하면 안 들릴 거예요. 영어 들리는 건 여러분 굉장히 복잡한 문제예요. 단어 문제, 구조의 문제, 문장의 문제, 소리의 문제 세 개가 겹치기 때문에 리딩보다 난이도가 훨씬 높고, 그 다음에 속도의 문제도 있어요. 왜? 리딩은 내가 소리도 상관없고 문자를 읽으면 되는데 리스닝이라는 건 굉장히 빨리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데 이거 제가 앞으로 진짜 앞으로 백 번 강조할 거거든요. 안 들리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 들리는 거는 무덤덤하게 생각하고 공기처럼 생각하세요. 우리가 공기에 대해 감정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없으면은 되게 desperate 해질 텐데 그냥 일상에서 없는 일이 없으니까 공기에 감정이 없이 그냥 공기 안에 어떤 중성적 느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안 들리는 건 되게 중성적 느낌을 가지시고 백 문장에 하나라도 들리면 그거에 기뻐하세요. 이게 동기부여고 이게 내적 동기예요. 즐거워야 돼. 그러니까 하나 들리면은, 그러니까 그 굿플레이스에서 그런 대사가 나와요. Care to join me? 이런 다 대사가 나와요. 이거는 저는 옛날에 뭔 말인지 몰랐는데 김재우의 영어 회화백, 김재우의 기초회화 듣고 나서 이게 탁 들리는데 그때 그 쾌감은 그냥 짜릿짜릿해서 제가 고 대표님한테 아침에 통화할 때 자랑했어요. 형, 나 이거 들렸잖아 이러면서. 굉장히 빨리 지나가거든요. Care to join me? 이렇게. 심지어 would you, would you mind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주어도 없어요. Care to join me? 이거 김재우 선생님이 알려주거든요. 똑같은 예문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끝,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좋아요. 내가 영어뿐만 아니라 운동이든 독서든 뭐 자기개발이든 자격증이든 일단 끝장을 내보겠다 마음을 먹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 실패하면 어떤가요? 그렇죠? 근데 끝장을 내겠다고 마음을 먹은 순간에 그때 얻는 게 심지어 실패하더라도 결국 내 인생은 여러분 완전한 실패라는 게 없어요. 남는 게 많아요. 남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끝장을 뭐, 마, 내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는 게 자체가 중요하고 이걸 얼마나 유지시킬 것인가, 그 유지하는 프로세스 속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릴 것을 얼마의 요소 요소에 적용할 건가, 이게 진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장반에서 진짜 공부하고 있는 분들, 그분 아니더라도 이런 걸 댓글로 다짐을 써보는 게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 일기장이나 피디에스 다이어리에 써보셔도 좋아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드시 끝장 낼 거야. 어? 뭐 백억, 백억이 나는 부자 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목표를 정확, 여러분 백억은 결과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백억 비나이다 비나해도 유튜브에서 그 사람들은 됐다는데 여러분은 안 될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어떤 목적을 통해서 백억을 얻었는지 정확하게 안 말해주거든요. 왜냐면 거기 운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고 결국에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프로세스를 파는 과정에서 돈을 더 벌지, 진짜로 뭔가 이걸 제대로 해서 뭐 백억을 벌었다 그런 사람 저는 많이 못 봤어요. 제가 모르는 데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항상 결과. 그다음에 그, 그래서 그 결과만 생각해도 기분이 좋아야 돼요. 결과만 생각해도 가슴이 뛰어야 돼요. 영어를 잘한다. 그다음에 그걸 조금씩 느껴봐야 돼요. 그래서 아까 세세한 거 꿀팁 알려드렸잖아요. 하나만 들려도 거기에 기뻐해야 돼요. 제가 영어를 연구를 많이 하면서 제가 영어 실력이 느니까 해드릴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끝장반은 제가 그것도 할 거예요. 두 시간씩 모여서 공부하기. 저희 사무실에 한 삼사십 명까지는 앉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 앉아서 한 두 시간씩 같이 그냥 모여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시도를 해볼 겁니다. 끝장반은 그럼 어떻게 들어가나, 이거 내년에 또 내년 초에 뽑을 거고, 필요하다면은 이제 여기 또 그냥 마음만 있는 분들은 나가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려서 내보내고, 여름에 하반기 초반에 한번 다시 중간에 재, 재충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없다. 왜냐면 제가 몇 번 공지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또 끝장반뿐만 아니라 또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뭐 스터디 앤 리뷰 같은 거 보면 데이터 보면 좋거든요. 막 네 시간, 세 시간씩 하시는 분들 있고. 이렇게 여러분 일 년 공부하죠. 여러분 인생 경험이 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막 세 시간, 네 시간 그거를 막 삼 개월, 일 년 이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멱살을 잡거나 진짜 정신 바짝 필요한 분들 머리끄댕이 잡거나 케어가 필요한 분들 이렇게 어부바 여러 명이면은 리어커 끌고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안 되면 용달을 끌고 오겠습니다. 저랑 같이 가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이거 말하다가 이렇게 쓰러질 뻔했어요. 진짜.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너무 일을 많이 해서 제가 디스크가 요즘에 없었는데 지금 방금 디스크 끼가 조금 올라왔어요. 너무 오늘 좀 힘들어갖고. 근데 오늘 이걸 진짜 꼭 한 번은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얘기. 아셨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우리 단상 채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